小朋友们，你们好. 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슬쌤입니다. 누리과정 주제로 중국어도 배우는 누리중국어 시간입니다. 자, 친구들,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 주변에 우리 동네를 보면 근처에 어떤 건물이 있나요? 선생님 집 근처에는 빵집도 있고 또 도서관도 있고 어, 소방서도 있어요. <laughs> 친구들 집 주변에는 어떤 건물들이 있는지, 어떤 기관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잘 보세요. 그 중에서 오늘 선생님은 이렇게 도서관, 선생님이 좋아하는 장소를 골라봤는데요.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소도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. 일단 선생님도 좋아하고 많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도서관, 우리 발음 한번 큰 소리로 해보겠습니다. 图书馆. 발음 비슷하지 않나요? 다시 한번요. 도서관, 图书馆. 네, 좋아요. 우리 도서관에서는 뭘 할 수 있죠? 어, 책도 볼 수 있고, 책도 빌릴 수 있고, 또 도서관에서는 다들 같이 쓰는 공간이니까 지켜야 하는 예절도 있고 규칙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선생님이랑 이야기 나눠볼게요. 자, 먼저 도서관. 몇 성, 몇 성, 몇 성인가요? 우리 성조구슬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다 같이 큰 소리로 성조구슬 나와라! 네, 좋아요. 일 성, 이 성, 삼 성, 사 성. 네 가지 높이의 성조구슬이 나왔는데요. 우리 기억할 수 있도록 크게 따라가 봅니다. 앞으로 쭉 아, 아, 아래서 위로 아, 아, 내려갔다 올라오며 아, 아, 위에서 아래로 아, 아. 좋아요. 그러면 높이만, 성조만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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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그러면 도서관의 두는 아래서 위로 이성이고요. 슈는 앞으로 쭉 일성이네요. 그리고 관은 내려갔다 올라오는 삼성이에요. 자, 높이 맞춰서 다시 한번 해봐요. 图书馆. 다시 한번요. 图书馆. 네, 좋습니다. 图书馆, 도서관 어때요? 발음 비슷하죠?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도서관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, 뭘 빌리는지 이런 것들 말해보기 위해서 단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도서관 위에서 연습했던 발음 한 번 더 해봐요. 图书馆, 图书馆.
도서관에서 빌릴 수 있는 건 책이죠. 사실 도서관에 书가 책이란 뜻이었네요. 책만 따로 발음해 볼게요. 书, 书. 친구들은 书, 책 읽기를 좋아하나요? 책 읽기 좋아하는 친구들은 꼭 기억해줘야 할 단어죠. 자, 그러면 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 있어요. 가능해요. 그래서 이 단어도 따라해 볼게요. 能, 能. 한 번 더요. 能. 좋아요. 그리고 도서관에서는 우리 뛰거나 큰 소리로 하면 안 되잖아요. 우리 앞에 손 X 하고 있는 것 같은 요 글자 붙여서요. 불가능해요. 안 돼요. 발음해 볼게요. 不能,不能. 한 번 더요. 不能. 친구들, 가능해요. 괜찮아요. 하면요. 能. 불가능해요. 안 돼요. 하면 不能. 요거 친구예요. 세트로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번에는 빌리다. 책을 빌려요. 借. 씩씩하게요. 借. 한 번 더요. 借. 그러면 뭘 빌릴 수 있었어요, 친구들? 책을 빌릴 수 있었죠. 빌려요, 책을 순서로 한번 가볼게요. 借书,借书. 한 번 더요. 借书. 좋아요. 그리고 뛰는 거 안 된다고 우리 말해줄 거거든요. 뛰다 한번 해볼게요. 跑, 跑, 跑. 잘했어요. 그러면 친구들, 우리 안 돼요, 불가능해요, 뛰는 거 하고 요렇게도 한번 묶어볼까요? 한번 해볼게요. 不能跑. 한 번 더요. 不能跑. 더 크게요. 不能跑. 잘했어요. 안 됩니다. 뛰는 거. 그리고 책 빌리는 거 됩니다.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자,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 있어요 라고 말해볼 건데요. 아까 선생님이 빌려요 책 어떻게 했었나요? 借书,借书 했었죠. 책을 빌리다 한 번 더 갑니다. 借书,借书 한 번 더요. 借书. 도서관에서 책 빌리는 거 가능해요? 불가능해요, 친구들? 가능해요. 그래서 앞에다가 해도 돼, 가능해, 能 붙여볼게요. 가능합니다. 책 빌리는 거. 能借书,能借书,能借书. 잘했어요. 그러면 우리 이제 책을 빌릴 수 있는 곳은 서점도 아니고 은행도 아니고 도서관이잖아요. 도서관 불러올게요. 图书馆, 图书馆. 근데 우리 도서관 책 빌릴 수 있어요. 아니죠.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 있다라고 한국어처럼 에서를 넣어줄게요. 그럼 우리 완전한 문장 도서관에서 책 빌리는 거 가능합니다 하고 말해보겠습니다. 在图书馆能借书. 잘했어요. 한 번 더요. 在图书馆能借书. 자, 이렇게 잘한다면 한 번에 묶어봐야겠죠. 자, 친구들 같이 갈게요. 在图书馆能借书。在图书馆能借书. 좋아요. 이렇게 도서관에서 가능해요. 책 빌리는 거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말할 수 있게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책 빌리고 나서 막 친구들이랑 시끄럽게 떠들고 도서관에서 뛰고 놀면 안 되죠. 이번에는 뛰면 안 돼요 라고 말해볼 건데요. 뛰다, 跑. 한 번 더요. 跑. 큰 소리로 跑. 좋아요. 아까 가능할 땐 能, 불가능할 때 우리 X자 모양 不能. 안 돼요. 불가능해요. 붙여줘야겠죠. 뛰면 안 돼. 해볼까요? 不能跑.不能跑. 그리고 어디서 뛰면 안 돼요? 图书馆, 도서관 뛰면 안 돼요. 이상하죠? 도서관에서 뛰면 안 돼요. 근데 친구들 도서관 밖에는 괜찮아요. 우리 밖에서는. 그치만 도서관 안에, 우리 다 같이 책 빌리고 책 보는 곳 안에서는 안 되죠. 그래서 안이라는 것까지 넣어볼 거예요. 도서관 안에서는 뛰면 안 됩니다. 가볼게요. 在图书馆里不能跑. 다시 한번요. 在图书馆里不能跑. 도서관 안에서 뛰면 안 돼. 쭉 말해볼게요. 在图书馆里不能跑. 한 번 더요. 在图书馆里不能跑. 마지막, 在图书馆里不能跑. 좋아요. 친구들, 우리가 도서관 말고 도서관에서 라고 할 때는 在图书馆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. 도서관 안에서 라고 할 때는요. 在图书馆里라고 요 안 내자도 써줘야 돼요. 요거 부분 잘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번에는 도서관에 책이 엄청 많잖아요. 그런데 친구들이 책을 몇 권 빌릴 건지 몇 권 빌리는지 권이라는 이 수량을 말해 볼 거예요. 자, 중국어의 권 이렇게 말한대요. 번, 번. 한 번 더요. 번. 자, 그러면 이, 이, 삼, 사 우리 숫자 기억하나요? 몇 권, 다섯 권이라고 할 때에 친구들 이, 이, 삼, 사, 오니까요. 오 번 해주면 되고요. 여덟 권이라고 하려면 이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니까요. 팔 번 이렇게 숫자를 앞에다 써주면 됩니다. 그럼 우리 여기에 있는 책 몇 권인지 한번 볼까요? 친구들 여기 책이 몇 권 있죠? 한 권. 한 권만 발음해 볼게요. 이 번, 이 번. 한 권의 책 말해 볼게요. 一本书,一本书. 한 번 더요. 一本书. 자, 이번엔 책이 몇 개 있어요, 친구들? 두 권 있어요. 자, 친구들 한국말 잘 들어보세요. 어, 여기에 책이 이 권 있어요? 안 하고요. 책이 두 권 있어요 라고 하죠. 중국 사람들도 똑같아요. 책 두 권이라고 할 때는요. 이, 이, 二本书라고 하지 않고요. 두 권 있어요. 两本书라고 바꿔서 말해요. 이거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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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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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선생님이 별 세 개나 쳐줄게요. 두 권만 발음해 봅니다. 两本,两本. 한 번 더요. 两本. 그러면 두 권의 책, 책 두 권 해볼까요? 两本书,两本书. 한 번 더요. 两本书. 좋아요. 책 이 권 읽어요. 책 이 권 빌려요. 한국어도 안 해요. 책 두 권이라고 할 때 중국어도 两本이라고 하는 거 약속. 자, 그 다음 마지막 세 권이 있는데요. 삼, 이, 이, 삼, 삼 번. 세 권만 먼저 해볼게요. 삼 번, 삼 번. 한 번 더요. 삼 번. 그럼 세 권의 책, 책 세 권 해볼게요. 삼本书, 삼本书. 한 번 더. 삼本书. 좋습니다. 이렇게 책을 한 권, 두 권 셀 때는 번이라는 친구들 기억해 주세요. 그러면 친구들 여기 지금 책이 한 권, 두 권, 세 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해서 몇 권일까요? 친구들이 한번 세볼래요? 같이 세볼까요? 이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! 여섯 권이 있어요. 마지막으로 선생님이랑 책 여섯 권이라고 말해볼 거예요. 그럼 친구들 육, 육, 여섯 권, 육 번, 그리고 여섯 권의 책이라고 말하면 되겠죠. 여섯 권만 두 번 해볼게요. 육 번, 육 번. 그러면 여섯 권 책 가봅니다. 육本书, 六本书. 잘했어요. 그럼 친구들, 선생님은 오늘 도서관에 가서 책을 두 권 빌릴 거예요. 이따 끝나고 책을 두 권 빌릴 건데 친구들은 도서관에 가면 몇 권 빌릴 거예요? 잘 생각해 보고 우리 이렇게 말해봐요. 어떤 친구는 한 권을 빌릴 것 같은데 나는 빌려요 책 이라고만 먼저 말해볼게요. 나 책 빌려. 我借书. 다시요. 我借书. 그런데 몇 권 빌린다 그랬어요? 한 권을. 한 권. 이 번, 이 번 넣어줄게요. 그러면 나는 책 한 권 빌려요. 크게 말해볼까요? 我借一本书。我借一本书. 마지막 我借一本书. 좋습니다. 그럼 선생님이 아까 몇 권 빌린다 그랬죠? 선생님은 오늘 두 권 빌릴 거예요. 나는 책을 두 권 빌려요 라고 말해볼게요. 나는 我 빌려요. 借 책을 书. 이 문장부터 다시 갈까요? 나 책 빌려. 我借书.我借书. 여기에다가 두 권이라고 이제 넣어볼 거예요. 두, 两, 권, 번, 两本을 넣어주면 되겠죠. 친구들, V자와 V자가 만나면요, 중국 사람들이 요렇게 부드럽게 발음을 한대요. 그래서 우리도 부드럽게 발음을 한번 해봐요. 두 권만 해볼까요? 两本, 两本. 그러면 나 책 두 번 빌려요. 두 권 빌려요. 같이 가볼게요. 我借两本书.我借两本书. 마지막 我借两本书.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책을 한 권, 두 권 빌리다 라고 넣어봤는데 어떤 친구는 다섯 권도 빌릴 수 있고 열 권도 빌릴 거예요. 그럼 여기에다가 八本书, 五本书, 十本书 형태로 숫자를 바꿔서 말하면 돼요. 알겠죠? 자, 오늘 내용 우리 정리 한번 해볼게요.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 있고 뛰면 안 돼요 라고 말했는데요. 도서관 따라해볼까요? 图书馆, 图书馆. 우리가 몇 권 빌리는지 책을 빌릴 수 있다 할 때 书, 书라고 말했어요. 해도 돼, 하면 안 돼. 能, 不能 있었죠? 이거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. 能, 不能. 한 번 더요. 能, 不能. 그리고 빌리는 건 돼. 借, 借. 뛰는 건 안 돼. 跑, 跑. 그리고 한 권, 두 권 셀 때는 本, 本이라고 말했어요. 친구들이 이제 도서관에서 책 빌릴 수 있다 라고 긴 문장을 말해 볼 거예요. 같이 갑니다. 우리 손 박수 준비해 볼까요? 在图书馆能借书。在图书馆能借书。 이번엔 도서관에서 뛰면 안 돼요. 不能. 근데 도서관 안에서 뛰면 안 돼요. 우리 里를 넣었었죠. 또 가볼까요? 在图书馆里不能跑。在图书馆里不能跑。 좋아요. 그리고 책을 한 권 빌려요? 두 권 빌려요. 借书,借书 사이에다가 한 권인지 두 권인지 넣어줬었죠. 자, 가봅니다. 我借一本书。我借一本书。我借两本书。我借两本书。 좋습니다. 오늘은 친구들 이렇게 해서 우리 집 근처, 우리 동네에 어떤 기관이 있는지 보다가 선생님이 좋아하는 도서관을 골라봤는데요. 도서관에서 할 수 있는 거, 하면 안 되는 거 중국어로 말할 수 있게 열심히 연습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再见.